돈으로 사람을 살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여기 평생을 벼슬길에 오르지 않고 낙향에 살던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고 청렴한 선비라 칭송했지만 정작 본인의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 가고 있었죠. 집안을 건사할 장정 하나 없이 노모와 둘이 남겨진 처지. 그 절박함 끝에 선비가 내린 결단은 고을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바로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이름 모를 머슴 하나를 사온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비극의 시작이 될지 아니면 가문을 구할 신의 한 수가 될지 당시에는 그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영조 21년 유난히 가뭄이 심했던 그해 가을이었습니다. 저작거리는 굶주림에 못 이겨 스스로를 노비로 팔러 나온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죠. 하지만 그 수많은 인파 속에서도 유독 한 사내만이 주변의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넝마가 된 옷가지 사이로 드러난 구릿빛 근육, 그리고 무엇보다 뙤약볕 아래에서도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정면을 응시하는 서늘한 눈매. 사내의 목에는 황소 10마리 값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 적힌 나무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구경꾼들은 비웃었습니다.
어이, 자네가 황금으로 빚은 몸이라도 된단 말인가? 머슴 한 명에 황소 10마리라니 지나가는 개가 웃겠구먼.
하지만 사내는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은 비굴함이 아니라 차라리 오만에 가까운 당당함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뒷짐을 지고 장터를 배회하던 이 선비가 사내 앞에 멈춰 섰습니다. 선비는 사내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건 짐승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거대한 운명을 짊어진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은 심연 같은 눈이었죠.
허, 이놈 보게나 주변의 조롱을 바람 소리만큼도 여기지 않는구나. 저런 기계라면 내 집안을 맡겨도 부족함이 없겠어.
선비는 결심한 듯 바지춤에서 묵직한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선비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을 처분하고 십수년을 아끼며 모아온 전 재산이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복남이라 합니다.
좋다. 복남아, 여기 내가 원하는 돈이 있다. 이 돈을 받고 오늘부터 너는 내 사람이 되겠느냐?
복남은 돈주머니를 받자마자 선비에게 큰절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 찰나의 순간 복남의 눈에 스쳐 지나간 묘한 슬픔을 선비는 보지 못했습니다. 복남이 집으로 들어온 첫날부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선비의 집은 사실 이름만 선비댁이지 담벼락은 무너지고 마당엔 잡초가 무성해 귀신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폐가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복남이 들어온 지 단 사흘 만에 집안의 풍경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잠을 자지 않는 사람 같았습니다. 모두가 잠든 자정에도 물 깃는 소리가 들렸고 새벽 닭이 울기도 전에 마당은 빚을 자국 하나 없이 깨끗해졌습니다. 복남은 말이 없었습니다. 주인이 밥을 주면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없이 묵묵히 받아 먹었고 힘든 일을 시켜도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이 선비는 그런 복남이 대견하면서도 한편으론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짐을 느꼈습니다.
너무 완벽하구나. 인간이 어찌 저토록 빈틈이 없을 수 있단 말인가.
의구심은 아주 사소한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보름달이 유난히 밝던 밤, 선비는 요의를 느껴 밖으로 나왔다가 복남의 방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야심한 시각에 뒷간이라도 간 것인가.
싶어 기다렸지만 한 시진이 지나도록 복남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불안해진 선비가 복남의 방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엔 낮에 선비가 직접 사주었던 빳빳한 무명옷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대신 복남이 올 때 입고 왔던 그 지저분한 누더기가 사라진 상태였죠. 선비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새 옷을 놔두고 그 더러운 누더기를 입고 나간단 말인가? 혹시 도망을 친 것인가? 하지만 새벽녘 선비가 다시 확인했을 때 복남은 온몸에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방 안에서 깊은 잠에 들어 있었습니다. 마치 밤새 험한 산을 타고 온 사람처럼 말입니다. 이튿날 아침 선비의 집 담벼락 너머로 비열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평소 선비의 재산을 가로채지 못해 안달이 나 있던 이웃집 박서방이었습니다. 그는 선비가 전 재산을 털어 머슴을 샀다는 소문을 듣고 배가 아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여보게, 이 선비, 자네 그 머슴 녀석 보통 놈이 아니야. 내가 어젯밤에 주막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봤거든. 그 녀석이 산 너머 도적떼들이 모이는 만월땅 쪽으로 은밀히 들어가는 걸 말이야.
뭐라, 도적대라니 그게 무슨 소린가. 복남이는 그저 산책을 나간 것일세.
박서방, 에이, 사람 참 순진하시긴. 그 녀석이 왜 자네한테 전 재산을 요구했겠나? 그 큰 돈이 다 산적들의 자금으로 쓰였다는 소문이 자자해.
이제 조만간 그놈들이 자네 목줄을 따러 올지도 모르니 조심하라고.
박서방의 이간질은 치밀했습니다. 그는 이미 사람들을 매수해 선비의 귀에 복남이가 산적의 첩자다라는 소문이 계속 들리도록 판을 짜놓은 상태였죠. 이 선비의 마음은 이제 의심이라는 거대한 폭풍우 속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선비는 낮에 일하는 복남을 볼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도끼질하는 복남의 힘있는 팔동작이 이제는 자신을 칠 칼날처럼 느껴졌고 묵묵히 고개를 숙인 모습은 기회를 엿보는 짐승의 자세처럼 보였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재산을 다 줬는데 나를 죽이려 하다니 사람의 탈을 쓰고 어찌 그럴 수 있단 말인가.
선비는 식음을 전폐하고 밤마다 방문을 걸어 잠근 채 복남의 발소리를 감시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그래. 오늘 밤 다시 그놈이 나간다면 내 반드시 그놈의 본색을 확인하고 내 손으로 처단하리라.
밤은 다시 찾아왔고 선비는 벽장 깊숙한 곳에서 조상들이 호신용으로 쓰던 낡은 칼을 꺼내 들었습니다. 자정이 되자 어김없이 복남의 방문이 열렸습니다. 누더기를 입고 커다란 보따리를 짊어진 복남의 실루엣이 달빛에 길게 늘어졌습니다. 선비는 숨을 죽인 채 어둠 속으로 녹아드는 복남의 뒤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지옥으로 가는 길인지 아니면 진실로 가는 길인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발을 내디딜 때마다 바스락거리는 마른 잎 소리는 마치 누군가 뒤를 쫓아오는 귀신의 속삭임 같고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형상은 금방이라도 목을 채갈 짐승의 앞발처럼 보이기 마련이죠. 이 선비는 지금 그 공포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평생분만 잡던 고운 손에는 차가운 칼자루가 쥐어져 있고 그의 눈은 오직 하나, 어둠 속을 미끄러지듯 빠져나가는 복남의 등 뒤만을 쫓고 있었습니다. 배신감은 공포보다 무거웠고 의심은 밤안개보다 짙었습니다.
이놈, 복남아, 네 놈이 향하는 곳이 정녕 내 목숨을 거둘 도적놈들의 소굴이란 말이냐.
복남의 걸음걸이는 기이할 정도로 빨랐습니다. 커다란 보따리를 짊어지고도 가파른 바위 언덕을 평지 걷듯 올랐고 가시덤불이 우거진 길도 거침없이 헤쳐나갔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이 선비는 몇 번이고 넘어지며 옷가지가 찢어지고 손등에 피가 맺혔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니, 멈추는 순간 자신의 전 재산과 목숨이 영영 사라질 것만 같은 강박이 그를 움직이게 했죠. 산짐승의 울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올 때마다 선비의 심장은 터질 듯 요동쳤습니다. 저놈은 대체 정체가 무엇인가? 머슴의 체력이 아니다. 필시 살생을 업으로 삼던 자이거나 산속에서 뼈가 굵은 도적놈이 분명해. 선비는 복남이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살필 때마다 나무 뒤에 몸을 숨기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때마다 복남이 품 안에서 무언가를 꺼내 확인하고는 다시 소중히 갈무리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보물지도인가? 아니면 내 집안의 구조를 그려놓은 약도인가?
선비의 머릿속은 이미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추격이 한 시즌쯤 이어졌을까요? 산 정상 부근 버려진 숯가마터 근처에서 복남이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곳에는 횃불 몇 개가 넘실거리며 험상궂은 사내 셋이 복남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비는 바위 뒤로 몸을 날리듯 숨었습니다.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았습니다.
어이, 복남이, 오늘이 약속한 마지막 날인 건 알고 있겠지? 흐흐, 꽤 묵직하구먼. 그 선비 놈 집에서 털어온 게 쏠쏠한 모양이야.
선비는 그 대화를 듣는 순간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박서방의 말이 단 한 토막도 틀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복남은 정말로 도적들과 내통하고 있었고 지금 그 보따리 안에는 자신의 집에서 훔쳐낸 소중한 물건들이 들어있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약속은 지켰소. 그러니 제발 그분만은 건드리지 마시오.
걱정 말라고. 돈만 들어오면 우리가 굳이 늙은 선비 목을 따서 뭐 하겠어. 하지만 내가 딴 마음을 품으면 얘기가 달라지지.
선비는 이빨을 세게 깨물었습니다.
저 가증스러운 놈, 나를 지키는 척하며 뒤로는 내 재산을 상납하고 있었다니. 저 놈이 말하는 그분은 나를 비웃는 은어였단 말인가?
하지만 선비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횃불 아래 얼굴을 드러낸 사내들 중 한 명은 낮에 자신에게 충고를 하던 박서방의 수하인 칠득이었습니다. 박서방은 이 선비의 재산을 통째로 삼키기 위해 복남을 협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복남이 전 재산을 받고 선비의 집으로 들어갔다는 소문을 들은 박서방은 복남의 뒤를 캐 그에게 숨겨진 가족이 있다는 약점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복남을 이곳으로 불러내 선비의 재산을 조금씩 훔쳐오지 않으면 산속 오두막에 숨겨둔 내 가족의 목을 베어버리겠다고 위협해 온 것이었죠.
복남은 주인을 배신할 수도 가족을 죽게 내버려 둘 수도 없는 지옥 같은 갈림길에서 홀로 피눈물을 흘리며 밤길을 달렸던 것입니다. 바위 뒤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던 이 선비는 이제 이성이 마비되었습니다. 그는 복남이 가족을 지키려 한다는 진실은 꿈에도 모른 채 오직 나를 팔아넘기는 배신자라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선비는 칼을 치켜들고 어둠 속에서 튀어나갔습니다.
이 더러운 도적놈들아. 그리고 감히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이 복남아. 오늘 내 손에 죽어라.
갑작스러운 선비의 등장에 사당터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칠득이와 왈패들은 당황한 듯 보였지만 곧 비열한 웃음을 지으며 몽둥이를 고쳐 쥐었습니다.
어이구, 이게 누구신가? 제 발로 호랑이 굴에 들어오신 이선비 나리 아니신가? 복남아, 이리 귀찮게 됐구먼. 내가 직접 이 영감탱이를 처리해라. 그래야 내 가족이 무사할 테니까.
선비는 복남을 노려보았습니다. 복남의 얼굴은 달빛 아래에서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그는 칼을 든 선비와 몽둥이를 든 왈패들 사이에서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나리 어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제발 돌아가십시오. 이건 나리가 보실 장면이 아닙니다.
입 닥쳐라. 네 놈의 그 가증스러운 주둥이로 다시는 나를 나리라 부르지 마라. 내 전 재산을 삼키고도 모자라. 이 도적놈들과 내 목숨을 거래해.
선비가 칼을 휘두르며 복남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복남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비의 칼날이 자신의 어깨를 스치게 내버려 둔 채 선비의 손목을 부드럽게 낚아채 뒤로 밀어냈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칠득이가 휘두른 묵직한 몽둥이가 선비의 머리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퍽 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누군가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쓰러진 것은 선비가 아니었습니다. 선비를 밀쳐내고 대신 몽둥이를 머리로 받아낸 복남이었습니다. 복남의 이마에서 붉은 선혈이 뿜어져 나와 선비의 하얀 도포를 적셨습니다. 선비는 멍하니 바닥에 쓰러진 복남을 보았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던 첩자라면 왜 목숨을 걸고 자신을 막아선단 말인가. 복남은 피가 눈을 가려 제대로 뜨지 못하면서도 기어이 다시 일어나 선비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나리 도망치십시오. 이자들은 진짜 산적이 아닙니다. 박 서방의 끄나풀들입니다.
선비의 머릿속에 번개가 치는 듯한 충격이 지나갔습니다. 그자가 왜? 의심의 안개가 걷히기 시작하며 선비는 비로소 복남의 떨리는 손과 그가 짊어지고 있던 보따리의 정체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 보따리 틈새로 삐져나온 것은 금덩이가 아니라 선비가 예전에 버리려 했던 낡은 이불 조각과 곰팡이 핀 떡 조각들이었습니다.
칠득이, 쳇, 머슴놈이 제법이네. 하지만 소용없다. 여기서 둘 다 죽이면 증거는 사라지는 법이지. 얘들아, 한꺼번에 달려들어라.
왈패 세 명이 사방에서 선비와 복남을 포위했습니다. 복남은 비틀거리면서도 선비가 떨어뜨린 칼을 주워 들었습니다. 그는 칼을 쓰는 법을 아는 사람처럼 능숙하게 자세를 잡았지만 이미 머리에서 흐른 피가 너무 많아 시야가 흐릿해 보였습니다. 선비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모은 돈으로 산 것은 머슴이 아니라 목숨보다 귀한 한 사람의 진심이었다는 것을. 하지만 그 깨달음은 너무 늦은 것일까요? 어둠 속에서 왈패들의 무기가 동시에 번뜩이며 두 사람을 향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산바람이 비명처럼 울부짖는 사당터. 이 선비는 벼락이라도 맞은 듯 그 자리에 굳어버렸습니다. 자신의 심장을 찌르려 했던 의심의 칼날이 실은 자신을 지탱하던 유일한 기둥을 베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선비의 세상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채 자신을 감싸 안은 복남의 거친 숨소리가 귓전을 때릴 때마다 선비의 가슴 속에는 천 개의 송곳이 박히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인가? 사람의 진심을 돈으로 저울질하고 그 고결한 효심을 도적의 첩자로 매도하다니.
칠득이와 왈패들은 이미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들에게 이 선비와 복남은 이제 입을 막아야 할 목격자일 뿐이었죠.
이놈들아, 확실하게 숨통을 끊어라. 그래야 박 서방나리께서 뒤처리를 해주실 것 아니냐. 저 영감탱이도 오늘이 제삿날이다.
그때였습니다. 바닥에 쓰러져 있던 복남이 짐승 같은 포효와 함께 일어섰습니다. 이마에서 흐른 피가 눈을 적셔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았을 텐데도 그의 움직임은 기이할 정도로 정확하고 매서웠습니다.
내 나리를 건드리지 마라. 네 놈들의 더러운 손이 닿는 곳이 아니다.
복남은 원래 평범한 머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과거 변방에서 오랑캐를 막아내던 군관 출신이었으나 가문이 몰락하고 병든 노모를 살리기 위해 스스로 노비의 길을 택했던 사내였습니다. 복남은 선비가 떨어뜨린 칼을 번개처럼 낚아채 허공을 갈랐습니다.
단도와 칼날이 부딪히며 불꽃이 튀었습니다. 왈패들의 공격을 온몸으로 받아내면서도 복남의 칼끝은 오직 선비를 향하는 위협만을 도려내고 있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산 아래에서 수십 개의 횃불이 용의 꼬리처럼 흔들리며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징 소리와 함께 우렁찬 외침이 산천을 울렸습니다.
깨 있느냐? 포도청 포졸들이니 모두 무기를 버리고 투항하라.
사실 선비는 집을 나서기 전 박서방의 이간질을 완전히 믿지는 않았습니다. 가슴 한구석에 남은 마지막 믿음 때문이었을까요? 그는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충직한 이웃마을 장정들에게 관아에 신고해달라 미리 부탁을 해두었던 것입니다. 횃불을 본 왈패들은 겁에 질려 뿔뿔이 흩어졌고 칠득이는 도망치려다 포졸들의 포위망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시각 마을의 박서방 역시 집에서 승전보를 기다리다 들이닥친 포졸들에게 포박당하고 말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고을 관아의 신문장은 서늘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사또는 엄한 표정으로 의자에 앉아 있었고 마당 한가운데에는 박서방과 칠득이가 포승줄에 묶인 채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박서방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린 듯 뻔뻔한 표정으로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사또 나리, 억울합니다. 저는 그저 이 선비가 도적 첩자를 들였다기에 조언을 해준 것뿐입니다. 저 칠득이 놈이 멋대로 일을 벌인 것이지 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사또는 냉소적인 웃음을 지으며 옆에 서 있던 이 선비를 보았습니다. 선비는 복남의 피가 묻은 도포를 입은 채 분노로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박서방, 네 놈의 입은 참으로 가볍구나. 칠득아, 너는 어찌 생각하느냐? 내 주인이 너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는데.
아, 아닙니다. 사또나리, 박서방님이 시키셨습니다. 이 선비의 재산을 뺏으면 저에게 논 세마지기를 주겠다고 약조하셨단 말입니다. 복남이의 가족을 인질로 잡으라고 시킨 것도 저 인간입니다.
박서방은 칠득이의 얼굴을 걷어차려 하며 말했습니다.
이놈이 미쳤나? 어디서 감히 주인에게 허위 자백을 하느냐? 사또 나리, 저놈은 원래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는 놈입니다.
그때 붕대를 칭칭 감은 복남이 부축을 받으며 신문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복남의 품에는 어젯밤 선비가 발견했던 그 낡은 보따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복남은 사또 앞에 보따리를 풀어헤쳤습니다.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박서방이 그동안 복남을 협박하며 강제로 쓰게 했던 재산 양도 각서와 박서방의 은밀한 지시가 담긴 쪽지들이었습니다.
사또 나리 박서방은 제 가족의 목숨을 담보로 나리의 인감을 훔쳐오라 명했습니다. 제가 이를 거부할 때마다 사당으로 불러내어 매질을 했고 제 노모가 죽어가는 것을 방치하며 저를 괴롭혔습니다. 여기 그날의 상처들과 박서방이 직접 휘두른 채찍의 흔적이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복남이 윗옷을 벗자 그 자리에 모든 이들이 숨을 들이켰습니다. 근육질의 등 위에는 채찍 자국과 멍자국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었습니다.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는 처참한 광경이었습니다.
이 가증스러운 인간아, 네 놈이 사람의 탈을 쓰고 어찌 이럴 수 있단 말이냐. 내 재산을 탐내어 한 청년의 인생을 짓밟고 내 눈까지 가려 살인을 저지르려 해.
옆에서 보고 있던 사또가 말을 했습니다.
박서방, 네 죄가 하늘을 찌르는구나. 타인의 재산을 탐하여 음모를 꾸미고 무고한 백성을 협박하며 신체를 훼손했으니 이는 용서받지 못할 중죄다. 당장 저놈의 볼기를 100대 치고 전 재산을 몰수하여 피해자들에게 배상케 하라. 또한 유배를 보내 평생 죄를 씻게 할 것이다.
박서방은 그제야 바닥에 머리를 찧으며 살려달라 빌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타인의 진심을 짓밟은 자의 비참한 최후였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진 매질과 칼날에도 복남은 강인한 생명력으로 보름 만에 눈을 떴습니다. 선비는 그동안 복남의 어머니를 자신의 집 가장 안쪽 방에 모셨고 동생들에게는 새 옷과 따뜻한 밥을 배불리 먹였습니다. 복남이 정신을 차리자 선비는 모든 하인을 불러 모으고 엄숙하게 선언했습니다.
오늘부터 복남이는 내 머슴이 아니다. 내 가문을 지킨 은인이며 내 대를 이을 양자다. 누구든 복남이를 머슴이라 부르는 자는 내 집에서 당장 나가야 할 것이다.
선비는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복남의 가문을 복권시키기 위해 한양으로 수없이 서찰을 보냈고 마침내 복남은 이강진이라는 본래의 이름과 군관의 명예를 되찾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선비가 늙어 눈을 감던 날, 강진은 그의 손을 잡고 약속했습니다.
아버지, 다음 생에도 저는 당신의 집 마당을 쓰는 머슴으로 태어나 이 은혜를 갚겠습니다.
전 재산을 털어 머슴을 샀던 선비의 안목은 결국 돈으로 살 수 없는 불멸의 진심을 얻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재물은 쌓아두면 썩기 마련이지만 사람의 진심은 쌓아둘수록 빛이 나는 법입니다. 겉모습이 아닌 그 마음을 보는 눈, 그것이 진정한 부자가 되는 비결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여러분이라면 전 재산을 털어 사람을 믿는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야기 속 선비의 선택은 어리석음이었을까요? 아니면 세상을 꿰뚫어본 진짜 안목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달빛 서재는 오늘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